경상도 대표도시 경상남북도 도시별 인구수 Top12. 1위 부산광역시 332만 276명, 2위 대구광역시 236만 5,619명, 3위 울산광역시 111만 1,371명, 4위 경상남도 창원시 102만 2,641명, 5위 경상남도 김해시 54만 2,713명, 6위 경상북도 포항시 50만 6,494명, 7위 경상북도 구미시 41만 9,761명, 8위 경상남도 양산시 35만 4,648명, 산업단지 통도사. 9위 경상남도 진주시 34만 7,489명, 10위 경상북도 경산시 28만 2,626명, 11위 경상북도 경주시 26만 2,264명, 12위 경상남도 거제시 25만 7,847명. 이 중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도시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